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이랜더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에 한번 다시 말씀드렸던 어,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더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저번에 이월 십사일에, 그러니까 일월 십사일에 음, 이벤트를 말씀드렸고, 이월 십사일 날 추첨을 해서 한 분에게 새총을 드렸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어, 이번에도, 어, 새총 이벤트 한 번 더 하려고 해요. 네, 그래서 새총은, 네, 저번에, 네, 보내드렸던 새총하고 똑같은 걸로 하나 더, 하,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사진 제가 올려드릴게요. 네, 이거랑 똑같은 새총이고요. 음, 물론 이제 나무는, 그립은, 손잡이는 제가 만들 때마다 살짝 다르긴 하지만 최대한 편하게 만들어 드리니까요. 네, 그런 점은 이해를 해주시고요. 네, 이번에는, 음, 참가 방법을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댓글로 하니까 제가 이거를 한 분씩 적기가 조금 힘들어서, 어, 메일로 받아가지고, 네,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 밑에다가, 여기 밑에 제 메일 주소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메일 주소에다가, 음, 그 유튜브 아이디하고, 어, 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댓글로 하시는 게 아니고, 어, 이메일로, 네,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 어, 댓글에다가는 접수 완료나 뭐 신청 완료, 뭐 이벤트 신청 이렇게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혹시나 제가 메일을 못 받았을 경우에, 어, 메일 주소를 잘못 보내셨을 경우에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어, 다시 설명드리면 여기 나가는, 어, 이메일 주소, 제 이메일 주소에다가, 음, 어, 유튜브 아이디랑, 음, 보내시는 분의 이메일 주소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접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신청 완료나 뭐 접수 완료 이런 걸, 어, 이 영상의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구독자시면은 누구나 참여 가능하시고요. 네, 저번에 하셨던 분도, 그린미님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많이, 어, 지원해 주시, 해 주시고요. 어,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제가 정확한 날짜를 모르겠네요. 오늘이 이십 일인가요? 네, 딱 한 달 뒤에 저번처럼 똑같이 어, 추첨을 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총 만드는 시간이 원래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는데 제가 요새 좀 시간이 없어서 어, 죄송하지만 좀 오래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하지만 그래도 좀 이벤트는 좀 재미가 있으니까요. 한 달 정도만 기다려 주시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메일에다가 어, 아이디와 본인의 이메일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영상 댓글에는 신청 완료라고만 해주시면 되고요. 어, 제가 그 일일이 확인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이제 메일 온 순서대로 하면 그게 좀 편하니까요. 네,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벤트 예고를 드렸고요. 네, 제 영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유튜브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열악한 촬영 환경 속에서도 많이 봐주셔가지고 참 요새 어, 감사드립니다. 예. 네, 오늘 영상은 어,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